동국 S&C 한번 볼게요. 오늘 일 퍼센트 올랐네요. 그죠? 어, 그, 여러분들도 제가 추세선 그리는 거를 한 번씩 이렇게 보고요. 한번 따라 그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좀 잘 그려졌다 하는 추세선들은 한번 그리면 지우지 마십시오. 그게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때가 많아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동국 S&C 영상 올린 지 꽤 되지 않았나요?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요 추세선, 이게 메인이었거든요. 이 메인 추세선을 계속해서 지, 지키다가, 아우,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매-, 계속해서 지키다가 여기서 뚫어줬죠. 그리고 여기서 싸움을 계속했습니다. 근데 싸움을 하는 와중에 고점을 계속 낮추고 있어요. 어, 올라가는 종목들은요, 저점을 보셔야 됩니다. 저점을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올리고 있죠. 그럴 때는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지 그걸 확인하셔야 얘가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떨어질 때는 반대로 고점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막 싸우고 있었는데 싸우는 와중에 저, 고점을 이렇게 낮추고 있어요. 이렇게 세 번 연속 낮췄죠? 아, 얘 졌다. 음, 매, 매도세가 이기고 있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안타깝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싸움을 좀 쉬었어요. 잠깐 잠깐 동안 쉬었는데 여기에서 제가 그린 이 추세선에 여기서 닫고 내려오고 한 번 더 닫고 내려오고 닫고 내려오고, 제가 그린 요 까만 선은 뭐냐면 여기가 마지노선이야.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마. 이런 의미였어요. 근데 여기를 한 번 더 낮추면 큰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방송에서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그 추세선을 닫고 내려오면서 역시나 여기를 뚫고 내려갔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하락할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주가는 파동입니다. 무슨 얘기냐? 올라갈 때는요, 상승장일 때는 어떤 종목이 상승을 할 때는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조금 떨어지고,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조금 떨어지고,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조금 떨어집니다. 이게 상승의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디서 사라 그랬죠? 요 꼭대기에서 사지 말고 요 아래에서 사시라 그랬죠? 그래야 시간도 세이브하고 시간도 세이브하죠. 그리고 아픈 구간 견딜 필요 없죠. 그리고 먹는 것도 많이 먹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주가는 파동이다라는 걸 잊지 마시라. 어? 이럴 때는 가급적이면 바닥에서 사는 게 좋다. 여기에서 사실 사기가 심리가 쉽지 않거든요. 어, 이거 떨어지고 있잖아. 큰 그림은 올라가고 있는데 당장은 떨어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무서워서 잘 못 사요. 근데 이내 상승으로 가죠. 하락할 때는 똑같습니다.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조금 올라가고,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조금 올라가고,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고, 이게 하락의 모습이거든요. 동국 에스앤씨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조금 올라가고, 떨어질 때 여기서 한번 쉬고요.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조금 올라가고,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조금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아직까지 손절 못 하셨던 분들이라면 여기서 손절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기회 주고 있는 거예요. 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싶으면 그거는 한 칠천 원? 칠천백 원 정도? 그 정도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됐건 지금 하락 파동을 그리고 있다. 예. 그게 핵심입니다. 어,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해 놓고요. 또 어떤 종목들은 갑자기 팡 튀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어떤 종목을 해석해 드릴 때는 확률적으로 이렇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지 그 중에 변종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뉴스가 어느 날 딱 뜨면서 팡팡팡팡팡 튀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예, 맞아요. 그럴 수도 있는데 확률적으로 지금의 모양은 하락의 움직임을 그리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 동국 에스앤씨 제가 보기 시작한 지가 꽤 됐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예전에 혹시 <laughs> 저랑 만났다면 제가 여기 뚫을 때 아마 손절하시라 말씀드렸었을 것 같아요. 많이 얘기했었는데 뭐 여하튼 그렇습니다. 지금 동국은 아직까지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어, 얘가 좋아지려면 조금 돌아와서 좀 새로운 그림을 그려줘야 됩니다. 여기서 계속 민기적 민기적 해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